아, 제발. 아, 제발 먹이지 마. 아, 같은 건 똥이나 먹어야지. 똥을 쌌으면 똥을 네가 치워야 되는 거야. 아, 싫어. 똥은 갖다 버려. 그리고 날 유혹하지 마. 똥 먹으라고 욕하지 말라고. 아니지, 네 똥은 네가 치워야지. 꺼지라고 했다. 내가 싼 똥 그냥 내가 치워도 먹진 않을 거야. 내가 똥을 먹으려고 해. 나한테 똥 먹으라고 하지 말라고. 타협이란 똥을 먹지 않을 거라고. 타협이란 똥 안 먹어. 너나 먹고 너나 많이 먹어. 똥이나 싸고 먹고 엿이나 싸. 그리고 날 유혹하지 마. 난 절대 타협 안 해. 으, 똥이나 먹고 엿이나 싸라.